네, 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CAT 2급 문제, 2급 기출문제 11번부터 20번까지 쭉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 1번에서 10번까지는 제가 그전 영상에 올려드렸고, 오늘은 11번부터 20번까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이렇게 도면을 보여준 후에 그 다음에 영상 3D 모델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더 자세한 내용은 카페 제가 2D 도면이랑 답지랑 그 다음에 모델링까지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거기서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을 거고, 근데 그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기출문제를 영상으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에서 일시 정지해 놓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카페에 오셔갖고 정확하게 보셔도 되고, 그거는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1번 10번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11번에서 20번까지 그려보는데 안에 있는 이 기출 문제들 모양만 조금 달라지지, 처음부터 우리가 설정하는 방법부터 우리가 주는 설정 옵션 방법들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잘 모르겠다면 어떻게 제가 기본 문제에서 어떻게 1번에서 3번까지 시험 치는 방법에 똑같이 하는 방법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거를 정확하게 보신 다음에 우리가 이 안에 있는 모델링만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 모델링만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11번부터 20번까지 쭉 다 그려봤는데, 우리가 그래도 더 풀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기출문제들이 나올 때마다 계속 올려드릴 건데, 우리가 몇 개 안 나왔어요. 몇 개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없는 문제 아직 몇 개 문제가 많이 없을 거야. 그래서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가 옛날 9 ATC 2급 문제를 한번 찾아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한국생산성본부나 아니면 옛날에 있다 ATC 2급 자료를 찾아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ATC 2급 문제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상을 보면서 11번부터 20번까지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